대안이 없는 독보적인 일 등 준대형 세단, 쾌적한 승차감, 편안한 정숙성, 넓은 실내 공간, 강한 내구성, 고급스러운 실내 인테리어, 다양한 편의사양, 쉽고 편리한 일상을 누려보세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안녕하세요. 왓차의 홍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아주 잘 만들어진 기아자동차의 주력 세단이죠. 올뉴 케이 세븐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과 함께 최고 상위 트림인 리미티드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이 되어 있으며 어, 주행거리가 정말 대박입니다. 사만 천팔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아주 상당히 좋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차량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자, 차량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어, 칼라는 가장 도시적이고 준세단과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상품화 작업을 완료했기 때문에 아주 광이 깨끗하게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어, 피디님 여기 잠시만요. 본네트에서 보여지는 미세한 사용감 제외하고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좋은 모습입니다. 어, 헤드램프도 보시면 어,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어, 이 데이라이트와 포그램프까지 전부 다 엘이디로 되어 있어서 아주 세련되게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라디에이터 그릴도 보시면 올뉴 케이 세븐은 어, 디자인적으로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어, 검정색과 이 메탈의 크롬 콤비 조화가 아주 화려하고 세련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이고요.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백화현상 없이 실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한 모습이고요. 어, 포그램프까지 깨끗합니다. 휀다 쪽도 보시면 사용감 없고요. 좋습니다. 어, 타이어 tread는 삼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어, 휠은 굉장히 좋습니다. 완전 A급. 영상으로 같이 봐주시고, 문 쪽도 보시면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어, 썬팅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이고요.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내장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도 살펴볼게요.
어, 안쪽 도어 트림 보시면 어, 굉장히 이게 브라운 색깔인데 약간 초콜릿빛이 나는 브라운색이에요. 너무 고급스럽고요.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측방 감지 센서, 티씨에스 버튼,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잘 내장되어져 있고요. 시트 컨디션 체크해 볼게요. 어우, 시트도 보시면 고객님들 너무 예쁘죠? 관리가 너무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약간의 사용감, 샤린 있는 것만 눈, 영상으로 확인해 주세요. 밑으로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이나 미세한 사용감. 어, 피디님 잠시만요. 여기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 사용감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어, 나머지는 조-, 좋습니다. 뒷타이어 tread는 어, 뒤에는 너무 좋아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거의 새 거예요. 휠도 완전 A급입니다. 굉장히 좋은 컨디션이고요. 리어로 넘어갈게요. 어, 리어도 보시면 기포 없이 들뜸 없이 아주 시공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좋습니다. 트렁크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리어 램프 면발광이 아주 예쁘게 잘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하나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어, 공지사항 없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 후면부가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티한 모습입니다. 좋고요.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트렁크 내부 살펴볼게요. 어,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준 대형 세단답게 어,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사용감도 거의 없는 모습입니다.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뒤쪽에서 보시면 어, 리어 부분 스크래치가 있는지 없는지 사용감 어, 좋은 모습이고요. 어, 뒷타이어 tread 좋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거의 새 거예요. 뒤에는. 휠도 완전 A급. 미세한 사용감조차 없어요. 썬팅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어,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스크래치 하나 없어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깨끗하고요. 뒤쪽에서 꼼꼼히 체크해 드릴게요. 문콕 자국이 있는지 없는지. 어, 피디님 잠시만요. 영상에서 확인해 주세요. 약간의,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고객님도 같이 꼼꼼하게 봐주시고요. 고객님 피디님 이쪽에도 좀 봐주시겠어요? 여기도 살짝의 문콕 자국 있는 거 좀 참고해 주세요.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어, 앞쪽 타이어 tread는 삼십 퍼센트 남아있는 상황이고 휠은 완전 좋습니다. 휠은 다 새 거예요. 아, 좋습니다, 고객님들. 어, 저와 함께 차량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고 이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 좀 아쉽게 이 타이어가 좀 삼십 퍼센트라서 좀 타시다가 겨울에 바꿔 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저와 함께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볼게요. 올뉴 K 세븐 리미티드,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볼게요. 어우, 시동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걸리는 모습이고요. 어, 제일 먼저 센터에는 다양한 도로의 환경이나 차량의 기능들을 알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와 양쪽에는 슈퍼비전 계기판이 아주 직관성이 좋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핸들도 보시면 오, 이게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이고 있고요. 어, 색깔도 너무 예쁘죠, 고객님들. 이염이나 까짐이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해 줄 수 있는 핸들 리모컨이 잘 되어져 있고, 우측으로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이죠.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으로 넘어가 보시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아주 직관성이 좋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양한 기능 중에서 좀 중요하게 알아야 될 부분이 이 홈 프로젝션이 아주 좋은 기능인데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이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많으니까 고객님들이 맞춰서 잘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화질이 좋고요. 직관성이 너무 좋습니다. 주차하기 아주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 밑으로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같이 봐주시고요. 어, 고객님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어, 이게 초코 브라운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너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이 미디어와 이 공조 시스템도 일렬로 잘 되어져 있어서 우리 운전자분들이 사용하기 아주 편리하실 것 같고요. 이 높은 등급답게 아날로그 시계가 딱 예쁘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밑으로는 넓은 수납 공간과 함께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기어, 핸들 열선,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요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잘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아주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 구짜리 컵홀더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어, 중고차에서 흔하지 않게 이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 시트 넘어갈게요. 어, 시트도 보시면 정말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너무 좋은 컨디션이고요. 어, 이 초코 브라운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영상으로 같이 봐주시고요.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까지 사용감 체크해 드릴게요. 어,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 굉장히 좋죠. 그리고 거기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 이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잖아요. 이게 바로 꿀매물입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어, 고객님 저랑 컨디션 체크하셨는데 너무 좋잖아요. 여기 보시다시피 비닐이 그냥 있습니다. 뜯기지도 않은 채로 거의 신차 같아요. 그럼 저와 함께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볼게요. 올뉴 K7 리미티드, 저는 이 열 시트에 앉아있고요. 도어 트림부터 체크해주세요. 어, 고객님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일 열이나 이 열 거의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고요. 초코 브라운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밑에 하단 부분까지 너무 좋은 모습이고요. 이게 등급이 좀 높다 보니까 햇빛 가릴 수 있게 선블라인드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열에서도 엉덩이 따뜻하라고 열선 시트 잘 내장되어져 있습니다. 시트도 보시면 어, 정말 주름 하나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미염도 없고 해짐도 없고 정말 좋은 컨디션입니다. 고객님들도 영상으로 저랑 같이 함께 봐주세요. 너무 깨끗한 모습이고요. 어, 착좌감도 이게 얼마 안 됐고 이 주름도 없다 보니까 굉장히 푹신하고 굉장히 편안합니다. 너무 좋고요. 이 헤드룸과 이 legroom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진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것도 그냥 동승자를 위한 walk-in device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 요 센터에도 보시면 에어 벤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이 구짜리 컵 홀더 잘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요 안쪽으로는 긴 짐 실으실 수 있게 스키스루 잘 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저와 함께 일 열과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어, 이 초콜릿 브라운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이 실내도 굉장히 넓고 이 풍부한 옵션도 많고 이 가격대가 또 굉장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좋은 편의사항들이 많으니까 우리 고객님이 이 차량 구입하셔서 다 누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구입할 수 있는 금액 체크해 드릴게요. 올뉴 K7 리미티드, 저와 함께 차량 외관과 실내 모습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연식 대비 매우 짧은 키로수와 옵션도 풍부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이백칠십만 원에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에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들께 천팔백오십만 원, 천팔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천만 원도 안 되는 천만 원 후반대에서 관리 상태도 좋고 매우 짧은 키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중형 세단 찾으시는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오래오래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